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전대생활의 혜니.
써니입니다.
<laughs> 저번 주 넷플릭스 추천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는 웹툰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슬기로운 전대생활 기자들 중에서 웹툰 좀 봤다 하는 기자 써니, 혜니가 나와가지고 웹툰 각자의 베스트 파이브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 위.
두둔.
제가 뽑은 오 위는 그 다음 웹툰의 좋아하면 울리는이에요. 이거 넷플릭스에도 이제 드라마로 나왔거든요.
너무 좋아.
약간 유료로 바뀌긴 했는데 단행본도 나와 있고 그래요.
음.
그 세상에 좋아하면 울리는 어플이 생긴 거예요. 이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면 이게 울려요. 알림이 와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관련돼서 이제 주인공과 주인공을 둘러싼 남사친 그리고 좋아하는 남자 약간 이런 이렇게 얽히는 이야기인데.
정말 재밌어요. 완전 설레고 그리고 그림이 좀 독, 그림체가 독특해요.
자, 저의 오 위는 똑같이 다음 웹툰의 조류공포증이라는 웹툰인데요.
아빠가 새를 싫어하는데 조류공포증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뭐 하르피아라고 해가지고 새의 핏줄 이런 걸 타고나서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음. 아.
일단 컨셉도 독특하고 스토리도 되게 탄탄해가지고 추천합니다. 사 위! 제가 추천하는 거는 소녀의 세계입니다. 웹드라마가 엄청 핫해졌는데요. 저는 웹드라마보다는 웹툰을 추천합니다.
음.
저는 웹툰 소녀의 세계 자체의 감성을 좋아합니다.
주인공 나리가 되게 평범한 여학생인데 주변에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백조예요. 되게 예쁘고 인기 많은 친구들이어가지고 그 사이에서 그 친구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하고 상황을 통해 찐 우정을 가지는 그런 웹툰입니다.
음.
제가 추천드리는 사 위는 여주실격이에요.
이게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그리셨던 분이 그리시는 작품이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 여주인공이 엄청 예뻐요. 그 천기사라는 연예인 배우, 천상 배우인데 이 배우는 어렸을 때부터 배우를 해왔는데 애가 알고 보니까 마약을 한 거야.
아, 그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시작을 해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마약해서 은퇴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막 그 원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배경이 밝혀지는 거죠. 왜 그렇게 마약을 하게 됐는지 이제 해서
그 막 악플 사건 같은 것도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되게 내용이 좋아요.
어.
그리고 여주인공이 정말 예쁩니다. 진짜. 뭔가 그 연예계만의 어두운 느낌을, 어두운 면의 느낌을 우리는 방, 밝은 면만 보고 아니면은 그런 보여지는 연예인들만 보고 막 이야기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런 걸 막 반성하게 되고 그런 교훈적인 내용도 있어요.
네.
제가 삼 위로 추천드린 거는 이건 또 네이버 웹툰인데 유미의세포들이에요. 그 회차가 아직 진짜, 진짜 많아요.
아,
지금. 지금 한 몇 화까지 나왔지? 이게 벌써 사백팔십사 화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처음 딱 보시려는 분들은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약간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엄청 빨리 읽혀요.
큰일 났다.
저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세포들이 자아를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 약간 이런 거죠. 막.
그러면서 이제 이 유미라는 주인공이 뭐 연애도 하고 어, 직업도 찾고 막 이렇게 이 세포들이 또 어떻게 얽히고 약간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게 로맨스가 주인데 그 로맨스를 지켜보는 재미가 그러니까 약간 살짝 남편 찾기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어.
이거 그리는 작가가 이 만화를 통해서 그 독자들이랑 소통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그런 재미가 또 있어요.
맞아.
근데 저 이거 쿠키까지 굽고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 강력 추천이에요. 로맨스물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가볍게 보기 좋아요.
저의 삼 위는 토요 웹툰, 네이버 웹툰 두 번째 생일입니다.
이것도 스릴러잖아요.
스토리는 좋은데. 네.
<laughs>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아, 좀 이런 말 하면 그런데 조금 예쁘지 않은 쌍둥이 자매가 있어요.
아,
근데 둘이 따로 떨어져서 살게 됐는데 이 언니는 성형을 해가지고 엄청 예뻐졌거든요.
음, 아,
근데 그 이후에 이 쌍둥이 둘이 같이 살게 된 거야. 동생이 찾아와가지고.
음.
거기까지만 전개가 됐어요. <laughs> 웹툰 보면은 느낌 자체가 아, 이건 스릴러다 라는 느낌이.
그림체가 맞아요. 약간 흑백이거든요.
어,
그쵸? 아닌가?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직은 전개가 별로 되지는 않았지만 기대가 많이 되는 웹툰입니다.
어, 기대작.
음.
음.
저의 두 번째 이순위 추천 웹툰은 네이버 웹툰 친애하는 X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여주가 소시오패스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음, 여배우예요.
아, 그 여배우잖아요.
이게 처음부터 나온단 말이에요. 그 여배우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실체를.
이런 식으로 일화가 시작이 돼요.
음,
그래서 이 여배우가 고등학생 때부터 어떤 일들을 겪어왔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쭉 낱낱이 파헤쳐지는 그런 웹툰인데
음.
아니 여주가 분명히 소시오패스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어, 맞아. 저도 그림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저도 어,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것도 스릴러예요.
아, 제가 추천드리는 이 위는 이거 원래 레진 코믹스에서 연재했던 건데요. 지금 완결이 났는데 여해라고 해요. 이게 사극물인데
이 여주인공이 그 그냥 시골에서 평범하게 살던 소녀였는데 갑자기 정신을 차려보니까 막 모든 게 막 바뀌어 있고 막 자기가 알고 보니까 중전이 될 거래. 잉? 여자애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숨어 살게 되었는데 어, 왕궁으로 불러 들여져 와가지고 막 자기가 좋아하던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가 반역을 일으켜서 다 죽여버린 거야.
뭐야?
그러니까 자기랑 같이 그냥 아니야 아니야 처음 시작이 이렇게 돼.
<laughs> 잠깐 너무 스포 아니야? <laughs> 아 진짜?
시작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뭐냐면요. 중전이 된 여해가 주, 여자 주인공 여해, 여해가 그 오빠를 왕이 된 오빠를 죽이면서 시작해요. 이리고 나서 그 전에 이야기를 되돌아가면서 풀어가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서로 친하고 서로 좋아했던 사이인데 동네 친한 오빠인 줄 알았는데 이 오빠가 우리 아빠도 죽이고 내 친오빠도 죽이고 응 친오빠랑 친구인데 우리 친오빠도 죽이고 우리 아빠도 죽이고 어 근데 갑자기 날 데려다가 날 중전으로 삼겠대.
어? 진짜?
너무 슬퍼요. 너무 슬프고 막 진짜 미치겠어. 그 작가님이 막 감정을 갖고 놀아. 막
그 나왔어? 책으로.
어, 책 있어요. 단행본은 있거든요. 한번 꼭 봐보세요. 진짜 너무 슬프고 그리고 작가님이 옷을 기가 막히게 그려요. 그 사극 옷이 한복이 끝내줍니다.
자, 베스트 일 위!
대망의 일 위!
저의 일 위는 네이버 웹툰 내일입니다.
이거 어, 저는 꼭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사회 문제들을 에피소드 형식으로 풀어나가는데 위안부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반려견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음. 어, 그런 문제도 있고. 아, 사회 이슈들?
음.
약간 그런 거?
네, 사회 이슈들을 다루는데 이걸 어떻게 다루냐면은 저승사자들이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찾아가가지고 약간 음, 상담을 해준다거나 좀 도와주는 내용이에요.
음, 도와주는? 아,
보다 보면은 뭔가 스스로도 되게 많이 반성을 하게 되고 생각이 좀 음, 많아지는 웹툰입니다. 꼭 한 번씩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 위는 가담항설이에요. 가담항설이라는 게 원래는 그 항간에 떠돌아다니는 이야기? 약간 이런 거예요. 목요일 건데요. 제가 이거 쿠키까지 구워서 보였거든요. 거의 완결이 될 것 같은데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 진짜 막 눈물 잘잘 나고 그냥 아, 작가님이 공부를 진짜 많이 하신 것 같다는 느낌?
어.
이게 처음에 신룡이 마을에 이렇게 내려와요. 신룡이 마을에 내려와가지고 막 그 천동지라는 종이가 있거든요. 그 종이가 열 장이 있으면은 소원을 이룰 수 있어요. 무슨 소원이든 다.
아,
그래가지고 마을이 그 천동지 만드는 마을에 내려와요. 근데 그 신룡이 자기가 일꾼인 척하고 내려온 거야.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막 사람들이랑 같이 돕고 막 이러다가 갑자기 천동지가 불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천동지 마지막 천동지 하나가.
아, 헐.
근데 갑자기 신룡이 일꾼에서 신룡으로 변하더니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
뭐야? <laughs> 잠깐만.
네, 그런 거 시작합니다.
<laughs> 어차피 결론은 랑또 작가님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근데 내용은 진짜 좋아요. 막 뭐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정의인지 약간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 내용이고, 근데 조금 당혹스럽게 근데 그, 거기에 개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게 너무 웃겨요. 뭐 처음엔 좀 웃기기만 하다가 뒤로 점점 갈수록 뭐 진짜 선이 무엇인지 뭐 올바른.